아, 천안 시민 여러분, 아, 부족한 사람을 우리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국회의원으로 선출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이번 저의 당선은 어, 저 개인적인 영광이기도 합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어, 참된 정치, 또 국가와 민생을 우선으로 하는 그런 바른 정치를 염원하는 우리 국민들의 승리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어, 바른 정치를 위해서 또 우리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어, 제가 그동안 쌓은 모든 경험과 능력을 어, 다 바쳐서 어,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지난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나서 백이십 일, 그리고 본 후보 등록하고 나서 십삼 일 동안 어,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어, 시민들과 함께 호흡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 저와 함께 어, 많은 도움을 주신 그 자원봉사자들 또 선거운동원들의 그 노력에 대해서 이 기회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의 최대 현안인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고 또 원도심을 활성화시키고 동남권 균형 발전시키는데 어, 저의 모든 역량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그 총선의, 총선의 결과로 어, 여소야대의 정국이 되었습니다. 어, 우선 집권 여당에 대한 국민의 준엄한 심판의 결과로 생각을 하고 또 집권당의 여당의 정치인 한 사람으로서 어, 겸허하게 어, 반성을 하면서 어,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어, 국가와 민생을 첫째로 해야 하는 정치인들이 그 공천 파동과 관련해서 당리당략 또 이해관계를 앞세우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이 정치권 전체에 대해서 어, 경고를 하신 거라고 또 한편으로는 생각합니다. 이 기회를 빌어서 정치권이 어, 거듭나는 그런 정치 개혁의 한 계기로 삼아야 한다. 또 그, 그를 통해서 국민의 신뢰를 정치가 어, 회복을 해야, 해야만이 앞으로 국가의 미래, 또 우리 정치의 미래, 우리 지역의 미래가 열린다고 생각합니다. 글쎄요, 어, 일단 우리 충청 지역이 어, 여야를 떠나서 이렇게 한 목소리를 내야 될 때가 또 있습니다. 어, 지역 이기주의로 뭐 비춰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역 이기주의보다는 어, 어떤 선의의 경쟁, 또 우리 지역이 상대적으로 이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어, 정치인들이 다 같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어, 필요한 부분에서는 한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글쎄요, 이번, 이번 총선에서 이제 우리 충청도가 어, 이십오 석에서 이십칠 석으로 이제 두 석이 늘었고, 또, 또 한편으로 보면은 그 여당이 열네 석, 그리고 야당이 열두 석, 그리고 이제 무소속이 한 석. 어떻게 보면은 한 오십일 대 사십구의 이제 황금 분할 구도를 만들었습니다. 어, 이 충청 지역이 어떤 그, 그 양당 구조하에서의 어떤 그 대립과 갈등의 어떤 구조를 어, 서로 타협하고 대화를 하는 그런 어떤 정치의 묘를 살리는 쪽으로 우리 충청 도민들이 정치가 나가는 방향을 어, 제시한 측면이 사실 또 있, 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번 우리 충청권의 특징은 그, 그동안 이제 그 오랜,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주도적 역할을 하셨던 분들이 불출마 또는 그 낙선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신인들이 많이 등장함으로써 세대 교체 의미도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새로운 변화 속에서 어, 우리 충청 지역의 그 정치권이 어떤 그 방향성을 가지고 또 국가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나가려면은 뭔가 이렇게 단합된 모습, 또 어떤 지도적 위치에 있는 분들이 어, 선도적 역할을 하면서 나머지 분들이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어, 뒷받침하는 어, 그런 모양새로 우리 정치권이 가야 되지 않느냐. 어, 그런 측면에서 이번 칠월 전당대회는 대단히 중요하다. 우리 지역의 어, 정치권을 대표하는 분들이 당 지도부에 들어가서 적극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국가적으로나 지역적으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제가 이제 초선 의원으로서 이제 국회에 이제 오월 삼십일부터 이제 등원을 하게 됩니다만은, 아, 우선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 이 여소야대 구조하에서 국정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정치가 본연의 기능을 회복을 해야 된다. 그런 부-, 그런 부분입니다. 그 국회 선진화법이 천하의 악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만은 이 법이 어, 여야 합의를 통해서 또는 헌재 결정에 의해서 어, 폐지되든가 아니면 대폭 수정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그걸 포함해서 어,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정치가 어, 제도, 관행, 문화 이런 것들이 개혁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그 정치의 개혁과 관계된 부분에 있어서 어, 제가 어, 앞장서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지역적으로 보면 우리 이제 특히 어, 천안 같은 경우에 그 신도시를 개발하면서 원도심이 이제 공동화되고 또 특히 이제 서, 서북부 지역이 어, 한 십여 년 동안 집중적으로 개발되면서 상대적으로 우리 동남권이 낙후된 채 이제 방치되어 왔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가 천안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적으로 그 비슷한 도시들이 꽤 많습니다.
우선 그 우리 노무현 대통령 시절부터 시작이 된 기업도시, 혁신도시의 그 부작용으로 어 그런 그 원도심 공동화 문제, 또 도시 불균형 발전 문제를 앓고 있는 도시들이 많고, 그것들이 결국은 국가 경쟁력을 저하시키고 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어 그런 문제를 그 도시의 균형 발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자치단체한테만 맡기기는 어렵다. 국가 정책적인, 입법 정책적인 차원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 어, 도시균형발전특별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어, 그런 문제를 앓고 있는 각 도시들이 도시균형발전에 대한 기본계획을 수립하게 하고, 그 계획의 대표적인 그런 사업들을 법에 열거를 해서 그런 선도사업을 진행하게 하고, 또 그런 부분들을 어, 재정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도시균형발전 특별회계를 어, 설치토록 하고, 또 중앙정부가 사업의 계획이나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평가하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재정적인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어, 교부세법 같은 것들을 또 일부 어, 개정해서 전체적인 제도적 틀을 만드는 문제, 어, 저는 그런 것들을 한번 시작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선거하는 과정에서 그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 우선 우리 시민들께서 늘 적극적으로 성원을 해주셨고, 또 저희 그 선거를 같이 하는 그런 실무 진영도 어, 대부분이 자원봉사자로 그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분들이 별도의 월급도 받지 않으면서 그 헌신적으로 봉사를 해주신 데 대해서 어, 이 기회를 빌어서 어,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선거운동원들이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 같이 하셨는데, 아, 이분들이 아, 정말 적은 보수를 받고 아주 열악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헌신적으로 열정을 가지고 함께 호흡하고 함께 고락을 같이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